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케이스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 파산 선고된 오십구 년생 채무자 케이스입니다. 폐지됐고요. 면책이 인용됐습니다. 주거 이력을 보시면 인천 관악구, 부천시, 그 다음에 강남구도 잠깐 있었고요. 고양시, 군포시, 전북, 강남구, 강서구 이것저것 많이, 이거 이제 쭉 조사해 보면 친정 오빠의 주거지로 이제 기억을 하고 있고요. 배우자가 중국에서 국내로 들어왔을 주민등록 이전해 놓은 것이고, 친정 오빠의 주거지, 채무자에게 아이티 명의를 빌려 빌린 지인의 도움으로 계약했고요. 지인의 집, 뭐 결국 이제 본인 명의로 전세보증금을 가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맨 마지막엔 아들 명의 전세계약 일억 팔천. 이천이 년에서 이천십삼 년에 중국 체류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현재까지 일용직입니다. 중국에서 치어, 그러니까 새끼죠. 새끼 생선, 치어 양식업을 하던 배우자가 이천구 년 십일월 사망 후 중국에서 어린 아들을 데리고 생활하다가 이천십삼 년경 귀국했죠. 주로 식당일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던 중 이천십육 년 구월 지인이 아이티 업체를 설립하는데 대표를 맡아달라고 부탁하여 이용만 당하고 그만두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중국 진황도 호텔 한국 담당자가 호텔 내 스파 및 간이식당 운영을 제의해 시작했으나 그만두고 다시 귀국했고요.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는 아들이 거처에서 무상거주하면서 호텔 용역업체의 룸메이드 일을 하였으나 지병인 당뇨, 갑상선, 관절염 등의 질환으로 그만두고 현재 부채를 감당할 수 없어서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이제 배우자 좀 험난한 배우자 돌아가시고 좀 어렵게 하신 것 같습니다. 아들은 이제 서른한 살이고 대학교 졸업하고 회사원입니다. 아들이 가지고 있는 일억 팔천이 과연 채무자의 은닉재산이냐 아니냐, 이게 이제 하나만 논의가 되는 거죠. 채무는 일억입니다. 대부분 배우자 사업자금으로 들어갔습니다. 치어사업. 현재 채무자 명의 재산은 배우자 산업재해 연금, 산업, 산보, 산업재해 보상, 연금 수급권이 있습니다. 이천구 년 배우자 중국 음식점 근무 중 교통사고로 사망했고요. 한국에서의 교통사고로 산업, 산업재해 처리, 산업재해 보상을 육천만 원을 수령하여 삼천만 원 일시불로 수령하여 당시 채무변제 및 생활비 상하고 나머지 삼천만 원은 연금 형태로 사십칠만 원씩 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환가가 불가능하죠. 이 주택 임대차 보증금은 일억 팔천입니다. 이건 이제 저 산업, 이 산업 산재보, 산재보상연금 수급권은 압류금지 채권의 환가가 불가합니다. 근로자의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는 퇴직하여 소멸하지 아니한다. 보호를 받을 권리는 양도 또는 압류하거나 담보로 제공할 수 없다. 압류금지 채권이므로 관재인도 이제 환가가 불가능하죠. 압류금지 채권은 그 민사집행법에서도 환가를 금지시키고 있죠.
음, 산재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이제 아들, 이게 이제 핵심이죠. 사망. 아들이 임차보증금 일억 팔천만 원 형성경위. 아들은 중국에서 중국 한족 여성과 이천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혼인 후 약 오 년간의 결혼생활 끝에 십칠 년 십이월 오일 협의이혼했습니다. 제출된 이혼협의서에 의할 때 중국 북경시 소재 부동산은 여자 측으로 등기하고 아들이 육십만 위안, 백육십일 원, 육십만 위안을 구천육백 정도 되죠. 지급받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그 며느리는, 아니 아들은 이천십팔 년 이월경 삼십만 위안을 지급받고 나머지 삼십만 위안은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까지, 이 당시에는 아직 오지 않은 시기죠. 지급받기로 약정. 삼십만 위안은 약 하나 오천만 원, 그죠? 사천팔백 얼마죠. 삼십 곱하기 백육십이라면 약 오천만 원에 해당되는 금원이고 나머지 일억 삼천만 원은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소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들의 고유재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의문점이 해소돼서 파산 절차가 폐지됐고요. 면책은 인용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